안녕하세요. 한동타일입니다. 이번에 빅슬랩 타일이 입고가 되었습니다. 사이즈는 천이백에 이천육백이며 두께는 육 밀리미터입니다. 생산국은 스페인 및 이태리입니다. 보통 타운하우스와 같은 단독주택 등의 거실벽 및 아트 월에 많이 시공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무광 및 유광 등 십이 장 정도의 제품을 전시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. 빅슬랩 타일은 고가 및 사이즈가 대형이다 보니 시공자의 경험 및 시공 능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한동타일은 전문 시공팀을 운영 및 매칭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